안수빈님께서 지민이 바이올린 새로 산다 그랬는데 연습하고 있어요?
아, 왜 확인하세요? 아, 그니까, 아니, <laughs> 아니, 그니까, 오해.
아이까.
아니, 오해는 없어요.
아이까.
아니, 제가,
아이까 안 하긴 해요.
안 하긴 하는데.
안 하긴
아이까
자, 해명 타임 한번 가져보죠.
아, 좋습니다.
꺼낸 걸 본 적이 없어요.
그러니까 좀 되게 이번에 투자를 나름 했어요.
네.
그래도 악기는 100 이상으로 사야 돼서, 그래서 좀 아버지가 그래 한번 해 하고서는 그냥 가볍게 결제를 해주셨는데, 아, 그러니까
네. 네.
아이까.
<laughs> 이게 내일을 하면 이게 안 눌려요.
이게. 아, 내일 때문이다?
네네네. <laughs> 근데 내일은 해야겠고.
네, 내일을 포기할 수는 없다.
<laughs>
난 무대를 해야 하니까. 자, 혹시 아버님께서도 이 방송을 보고 계실 것 같은데.
아, 안 볼걸요?
아, <laughs>
아빠 미안이라고 해, 얼른.
아빠 미안.
<laughs>
<laughs> 나 지민이 하라면 해. 하긴 해.
저번에 약간 그 카메라, 고가의 카메라 잃어버렸을 때,
네. 아, 기억해 주시네요.
지금 바이올린 잃어버린 건 아니지만, 마치 <laughs> 방치된 바이올린이
마치 잃어버린 듯한. 네.
에.
잃어버린 바이올린과 같다.
아, 맞습니다.
아, 맞습니다.
자. <laughs>